격해요. <laughs> 어떡해. 이대로 괜찮나요?
콩콩 댄스 콩콩.
어떻게 아이, 너무 격해요. 지우 숨차네요.
콩콩 콩
등, 등 보여주세요, 등.
콩콩
콩, 콩콩 댄스.
콩 댄스.
아, <laughs> 귀여워.
콩콩 콩 콩 댄스.
<laughs> 아빠 왔는데 너무 신나요? 등에 혹들이 달고 다니고요. 아이, 아빠랑 내외한다. <laughs> 호통 호통
호통.
호통 호통.
앙. 앙.
<laughs> 아빠 와서 기분이 좋다고요. 어? 참. 정신이 없다. 콩, 콩, 정신이 없다. 어? <laughs> 안 보고 노룩 패스. 우리 지우. 평평. 귀여워. 정신 없다. 아, 짱나, 짱나, 짱나. 잡게 해줘, 잡게 해줘. 짱난데. 머리 박는다, 머리 박는다. 조심해라. 응. 너가 못 잡는 거네, 그냥. <laughs> 엄마랑 아빠랑 아무 짓도 안 했네, 지금. 어, 잡았다. <laughs> 숨는다, 숨는다. 도망간다. 이제 아무도 못 뺏게 할 거야. 아, 뺏지 마, 뺏지 마.
아니, 뺏는 게 아니고 밑으로 못 지나갈 거야.
아무도 못 뺏게. 내가 가지고 간다고, 도망간다고. <laughs> 계속 달고 다닌 건가? 아빠가 와서 기분이가 좋구나. 이게 뭐야? 아빠가 이렇게 해놨어요. 귀여워, 저 발 뭐야?